자, 이번에는 지적의 발전, 그래서 최신화된 지적에 대한 얘기들을 다뤄볼 겁니다. 먼저 필지 중심의 토지정보 시스템, Parcel Based Land Information System, PBLIS, 여기에 대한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힘내요. 지적 끝으로 다 와갑니다. 자, 이 필지 중심의 토지정보 시스템은 대장 정보와 도형 정보를 통합한 일필지 정보를 기반으로 토지의 모든 정보를 다루는 체계예요. GIS의 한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통해서 각종 지적행정 업무를 수행하고 관련 부처와 다른 기관에 제공할 정책 정보를 생산하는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이 PBLIS를 통해서 얻어진 자료를 모두 데이터베이스로 제작을 하고 저장을 해요. 그리고 이 정보들을 검색하고 관리하고 또 업무 절차의 전산화를 통해서 과학적인 지적행정을 도모하기 위해서 개발된 시스템이 바로 PBLIS예요. 자, 이 PBLIS의 개발 배경은 오랜 기간 동안 제작되고 관리되어 온 이 지적도면, 이게 점차 한계성에 봉착하게 되죠. 왜? 종이가 오래돼서 낡고 막 늘어나고 부패하고, 부패까지는 아닌가? 어쨌든 간에 이 종이 지도를 점점 활용하기 어려워져요. 그리고 또 이 대장들, 이거하고 또 도면의 불균형이 심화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 대장 정보들과 도면 정보를 통합해서 운영하는 시스템이 필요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PBLIS가 나오게 됐는데, 이 PBLIS가 나오면서 현재까지 보관되고 있는 모든 도면에 대한 관리, 여기에 대해서 문제점을 해결하고 다양한 축척의 도면을 합리적으로 활용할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지적과 관련된 시스템이 데이터베이스로 구축돼서 관리가 되면 대장 그리고 도면 이런 등록 정보를 다양화해서 국민의 정보 욕구를 충족시킬 수가 있고요.
또 정확한 데이터를 확보하고 이렇게 확보된 데이터를 통해서 국가 정보의 공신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의 이동 현황을 실시간으로 갱신할 수가 있어서 신속한 자료를 제공할 수가 있겠죠. 또한 이 데이터베이스로 저장된 이런 다양한 부가 정보들을 조합해서 새로운 정보 생산 기반을 확충할 수가 있습니다. 또 대장과 도면 정보의 통합 시스템, 이 시스템을 통합할 수 있는 그런 기법들을 개발해서 신뢰성 있는 다양한 정보를 즉각적으로 제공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이 PBLS의 기본 구성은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먼저 지적공부 관리 시스템, 그 다음에 지적 측량 시스템, 그 다음에 지적 측량 성과 작성 시스템, 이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특히 이 지적 측량 성과 작성 시스템은 지적 측량하는 사람이 지적 측량 성과 업무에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도를 작성한다든지 성과도를 입력한다든지 측량 성과를 데이터베이스로 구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지적 업무의 효율성을 제고시킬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PBLIS에서 중요한 얘기 중에 하나가 이 필지 식별자, Parcel Identifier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필지 식별자는 토지의 등록사항을 조정하거나 검색 또는 수정할 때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필지의 고유 번호를 부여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필지 식별자는 토지 필지에 관련된 표준 참조 번호로 사용이 되고 속성 정보와 공간 정보, 즉 그래픽 데이터를 연계해서 효율적으로 자료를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PBLIS에서의 데이터베이스 오류 유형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정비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죠. 먼저 누락 필지 오류가 있어요. 이건 데이터베이스 상태에서 필지가 누락된 그런 오류를 얘기하는 거죠. 이건 분할 또는 합병을 할 때 누락 여부를 확인해서 토지 이동 정리를 함으로써 정비할 수가 있고요. 또 지번이 중복되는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때는 분할 등록 구분 코드 A라는 코드를 집어넣어서 누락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또 지목 상위 오류가 있네요. 이거는 지목이 잘못 들어간 거죠. 잘못 들어가서 다른 지목이 들어갔을 때 나타나는 오류입니다. 자료 정비 또는 지목 일괄 수정 기능으로 도면 DB에 있는 지목을 대장 DB에 있는 지목으로 일괄적으로 전환해주는 방식으로 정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면적, 공간 초과 오류가 있어요. 이건 면적 측정기, planimeter죠. 이거로 지적도상의 면적을 측정을 합니다. 그리고 원인 분석을 한 후에 정정을 함으로써 정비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엔 요거보다 조금 더 진보된 시스템이 나오네요. KLIS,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입니다. Korea Land Information System. 자, 이 행정자치부에서 지적도, 토지대장, 지적공부 등의 PBLIS 자료를 가지고 있었죠. 과거에는 행정자치부에서 지적을 담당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건설교통부에서는 토지와 관련된 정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공시지가, 토지행정 업무 등의 토지종합정보망 LMIS, Land Management Information System, 이러한 자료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행자부의 PBLIS 자료와 건교부의 LMIS 자료를 통합해서 전산정보의 공공활용 그리고 행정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이에요. 행정자치부의 지적 관련 업무 그리고 건교부의 토지 관련 업무를 일원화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개발된 시스템이 KLIS입니다. 이 KLIS의 개발 목적은 대장 데이터와 도면 데이터를 모두 전산화해요. 컴퓨터에 집어넣는다는 얘기예요. 즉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다양한 토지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국민에게 제공해서 대국민 서비스를 강화할 목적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KLIS를 통해서 토지와 관련된 모든 정보가 데이터베이스로 구축되고 지적도, 건물, 시설물 이러한 모든 정보를 통합 관리를 해요. 그리고 지적 관련 자료를 제공해주고 또 과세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개발이 된 시스템입니다. 또 토지와 관련된 정보를 취득해서 등록하고 관리하고 이러한 정보를 최신화시켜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입니다. 이 KLIS의 구성을 살펴보면 먼저 지적공부 관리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지적공부 관리 시스템은 도형 정보와 속성 정보를 연결해서 자료들을 통합시키고 변동 자료가 있으면 이걸 실시간으로 수정을 해가지고 국민과 관련 기관에 정보를 제공해주는 시스템이에요. 또 이 지적공부 관리 시스템은 지적행정 시스템과 연동이 되고 그래서 모든 기능이 KLIS의 지적공부 관리 시스템에서 처리되도록 종합 토지 행정 업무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토지 이동의 기능, 또 측량 업무 관리 기능, 데이터 검증 및 정비, 기준점 관리 이런 기능을 제공하죠. 그리고 이 지적공부 관리 시스템은 토지의 이동사항이나 통계적인 처리, 지적 일반 업무, 정책 정보 기능 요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적측량 성과 작성 시스템이라는 구성 요소가 있죠. 이 시스템은 지적측량을 신청해서 공부 정리에 이르기까지 이 데이터베이스를 공동으로 사용해서 처리할 수 있도록 구성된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 시스템에서는 도면 데이터 파일을 이용해서 대상 필지를 측량하기 위한 지적 측량 준비도를 만들 수 있고요. 또 현장에서 취득한 이 측량 자료를 연계해서 지적 측량 성과를 작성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또 세 번째로 데이터베이스 변환 시스템이 있어요. 초기 KLIS의 데이터 구축, 또 데이터베이스의 자료 변환, 자료의 백업, 이것들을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방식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지원해 줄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개발된 것입니다. 그래서 초기의 데이터베이스 구축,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의 자료 전환, 또 공통 파일 백업, 데이터베이스의 일관성이 있는지를 검사하는 이런 기능을 수행하죠. 그리고 이번엔 연속 또는 편집도 관리 시스템이 있네요. 시, 군, 구의 지적 담당자가 수행하는 업무를 효과적이고 체계적인 방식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토지 이동 업무가 수행이 되면 연속도 또는 편집도에 자동이나 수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용해서 토지 행정 업무가 운용되도록 지원하는 시스템이 연속 또는 편집도 관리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민원 발급 관리 시스템이 있네요. 토지 민원 발급을 효율적이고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제공되는 시스템입니다. 지적 민원이나 토지의 민원 서류를 발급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고, KLIS가 설치된 지역이면 어디서든지 민원을 열람하거나 민원 서류를 발급하는 것이 가능하도록 지원해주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그 다음에 도로명 및 건물번호 관리 시스템이 있습니다. 도로명이나 건물번호를 효율적으로 부여하고 관리하기 위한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도로명이나 건물번호 부여 사업 신규 추진 지역에서 도로, 건물과 관련된 기초 자료를 구축하고, 데이터베이스 구축 후에는 도로의 신설, 용도 폐지 및 건축물의 신축, 그리고 멸실 이런 변동사항을 자동적으로 유지 관리해주기 위해서 지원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토지 행정 지원 시스템이 있네요. 전산망을 통해 해당 업무와 관련된 기능을 제공하고 처리하기 위해서 개발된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이 토지 행정 지원 시스템은 공간자료의 검색, 행정구역의 검색, 우편번호 검색, 그다음에 보안, 건축물 대장 또는 소유자 이런 것에 대한 정보 조회 기능을 제공해요.
그리고 부동산의 거래 정보라든지 외국인 토지 취득 관리, 부동산 중개업 관리, 개발 부담금 관리, 공시지가 정보 이런 것들을 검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그리고 용도 지역 지구관리 시스템이 있어요. 복잡하고 다양한 용도 지역 및 지구에 관련된 자료를 일관성 있게 생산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업무의 효율성을 상승시키고 정확한 최신 자료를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도시계획정보 검색 시스템이 있죠. 인트라넷 환경에서 토지공간정보의 조회와 출력을 지원하기 위해서 도시계획정보 검색 업무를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 자, 이 KLIS는 어떤 부분에 활용이 될 수 있나요? 국토의 가장 기본적인 데이터, 바로 토지죠. 여기에 관한 정보를 모두 DB로, 데이터베이스로 저장해서 관리해요. 그렇게 관리한 자료를 민원 처리와 대국민 서비스에 신속하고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서 정책이나 의사결정의 효용성을 제공하고 그 활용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개발된 시스템입니다. 바로 GIS의 개념하고 상당히 비슷하죠. 그래서 KLIS예요. Land Information System. 이 KLIS를 활용하면 토지에 대한 모든 자료가 신속히 제공이 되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로 구축된 토지의 이용 현황이라든지 소유자, 토지의 거래, 지가 이런 정보를 쉽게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런 정보를 통해서 공공기관의 토지 관련 정책 수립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이 가능합니다. 과거 PBLIS에서 다루던 정보와 LMIS에서 처리되던 업무가 연계되기 때문에 토지와 관련된 모든 정보를 통합적으로 제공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정보 제공 영역을 토지에 한정시키지 않고 도로관리, 그리고 또 이와 관련된 교통, 또 환경시설에까지 정보를 제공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데이터를 이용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적에 대한 얘기를 다 끝냈어요. 맨 앞에서는 지적학에 대한 내용을 다루었고, 지적 측량 쪽으로 넘어오면서 이 지적이 현재 발전되어 있는 국가적인 차원에서의 지적 활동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지적은 국가의 고유 행정사무라 그랬어요. 그리고 국민의 재산권과 그 토지에 대해서 국민이 알 권리를 제공해주는 아주 중요한 정보 시스템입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이러한 중요한 정보 시스템에 GIS가 접목이 되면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각종 토지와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은 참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앞으로도 더 많이 발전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향후에 이제 3차원 지적이라든지 그 다음에 측량 분야에서 활용하고 있는 또는 GIS 분야에서 활용하고 있는 이런 DEM 같은 것들이 지적에 활용이 돼서 보다 정확한 지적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앞으로는 이 가상현실까지도 우리 지적에 활용해서 보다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그런 기술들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수고 많이 하셨어요.